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말씀은 사무엘하 24장입니다. 어제 사정이 있어서 한잔 말씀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보통 하루 못 올릴 경우 그 다음날 두 장을 함께 다루었는데요. 어제는 사무엘하 마지막 장 말씀 읽기였기 때문에 오늘 사무엘하 24장을 다루고 내일부터 열왕기상 말씀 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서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과도기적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 인물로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사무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 두 번째 왕 다윗이 사무엘상의 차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사무엘과 사울이 사무엘상에서 죽게 되고요. 그래서 사무엘하의 중심 인물은 다윗이 되고 사무엘하는 다윗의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열왕기 상하에서는 솔로몬을 시작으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이와 대조적으로 볼 수 있는 책이 역대상하인데요. 역대상은 사무엘하처럼 다윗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역대하는 솔로몬부터 남유다의 왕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북이스라엘 왕들과 남유다 왕들을 함께 다루고 있는 열왕기 상하는 역대기서와 이런 점에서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간단히 또 말씀드리면 역대상하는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바벨론 포로기 때에 에스라가 이민자로 바벨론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다윗 왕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하 24장은요. 다윗 통치 말년의 인구 조사를 통해서 다윗이 자신이 이룬 나라의 규모를 계산하게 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무엘하에서는 이러한 다윗의 인구 조사가 다윗의 자만심에 근거한 죄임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역대상에 나오는 다윗의 인구조사는 전적으로 다윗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사탄의 꾀임이었음을 좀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역대상이 기록된 시기와 목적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무엘하는 역대상하와 달리 사실 그대로 남기는 방식으로 서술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의 인구조사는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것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적의 침입, 기근과 전염병 중에 하나를 벌로 택하라고 하시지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벌 또한 하나님께 맡겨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전염병으로 많은 백성들이 죽게 됩니다. 그러면 사무엘하 저자는 왜 다윗의 이야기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다윗의 잘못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는 다윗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나 사울이나 모두가 내용은 다르지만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됩니다. 이들의 차이점은 사울은 변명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못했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다윗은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 사건 이후에도 회개함으로 나갔고 인구조사를 통해서 드러난 자신의 잘못으로 7만 명의 백성들이 죽은 사건 이후에 아라우나의 타작마당과 또 소를 구입해서 그곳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다윗의 회개의 제사는 다윗이 이루었던 모든 영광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회개의 제사를 드린 바로 그곳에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하십니다. 다윗의 위대함이나 사무엘서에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다윗의 성공이 아닌 다윗이 회개할 수 있는 그 믿음, 바로 그 믿음에서 시작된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로서의 다윗의 이야기가 바로 사무엘서의 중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한잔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 사무엘서 읽기를 마치고 내일부터는 열왕기상 말씀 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한잔 말씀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